술, 음악, 그리고 한 여인. 8세기 당나라를 무너뜨린 건 전쟁이 아니라 황제의 사랑이었습니다. 현종은 30년 넘게 나라를 다스린 전성기의 황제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궁 안에서 눈처럼 흰 피부와 복숭아꽃보다 진한 향기를 지닌 여인을 봅니다. 이름은 양옥환, 황태자의 부인이었죠. 하지만 황제는 눈앞의 매력에 빠져 황태자와 이혼시키고 도교 여관에 머물게 한 뒤 양귀비라는 이름으로 궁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날 이후 황제의 하루는 달라졌습니다. 정사는 뒷전 새벽까지 이어지는 술자리와 음악 속에서 양귀비와만 시간을 보냈습니다. 양귀비의 웃음 한 번이 국정회의보다 더 중요해졌죠. 그 사이 궁 안의 권력 구도가 변했습니다. 양귀비의 친척과 측근들이 요직을 차지했고 그 중엔 변방의 장군 안녹산도 있었습니다. 그는 양귀비와 양자 관계를 맺으며 군사력과 정치적 영향력을 키워갔죠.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이 무뎌진 황제는 그 힘이 반란의 불씨가 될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755년 안녹산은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반란을 일으켰고 수도 장안은 순식간에 함락됐습니다. 피난길에 오른 황제는 군사와 민심을 달래기 위해 사랑했던 양귀비에게 스스로 목숨을 끊게 했죠. 하지만 난은 8년간 이어졌고 끝까지 수습한 건 황제가 아니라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역사는 양귀비를 미인으로 기억하지만 제국은 황제의 선택으로 무너졌습니다. 문제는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이었을까요? 오늘날에도 지도자의 사랑이 권력과 뒤엉켜 한 나라를 사적인 무대처럼 바꿔버리는 일이 있곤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